한국의 1인당 개인 총소득 순위는 세계 6위로 일본을 제쳤습니다. 한국보다 순위가 높은 국가는 미국, 독일, 영국 등 G7에 속하는 선진국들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6천 달러를 넘었습니다. 인구 5천만 명 이상 국가들 가운데 6위를 기록한 건데요. 우리보다 높은 국가는 미국 등 G7 주요 7개국에 속하는 선진국들 뿐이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1인당 국민 총소득은 3만 6,624달러로 전년 대비 1.2% 증가했습니다. 원화 기준으로는 약 4,995만 원입니다. 인구 5천만 명 이상 국가만 놓고 봤을 때 한국의 1인당 개인 총소득 순위는 세계 6위로 일본을 제쳤습니다. 한국보다 순위가 높은 국가는 미국, 독일, 영국 등 G7에 속하는 선진국들입니다. 지난 2022년 역전당했던 대만도 앞섰습니다. 1인당 국민 총소득은 2년 연속 상승했지만 달러 강세로 인해 상승폭은 줄어들었습니다. 한국은 2014년 처음 1인당 국민 총소득이 3만 달러에 진입했는데 IMF는 오는 2027년 4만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탄핵 정국과 미국 트럼프 관세 폭탄 등으로 환율 변동성이 커진 것이 4만 달러 달성의 변수입니다. 환율 변동성이 커지면 달러 기준 소득 증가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명목 GNI 증가율은 계속 증가하는 흐름입니다. 수년 내에 된다는 그 가정에서도 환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4만 달러 돌파를 위해 반도체, 자동차 이외에 새로운 성장 동력 발굴도 뒤따라야 한다고 지적합니다.